2020년 생활스포츠지도사 2급 운동역학 기출문제 보시겠습니다. 1번 수영동작의 운동학적 분석이 아닌 것은? 매년 나오는 문제죠. 운동학적 분석인지 운동역학적 분석인지 이걸 잘 구분을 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1번 저항력 분석. 저항력이라고 하면은 힘에 대한 분석을 얘기하죠. 지금 여기도 보면은 영어로 포스라고 되어 있어요. 그쵸? 힘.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게 힘에 대한 거는 운동역학적 분석에 해당되는구나 라는 거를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2번 턴거리 분석, distance라고 되어 있죠. 거리, 말 그대로 거리. 그죠? 우리가 딱 그 운동학적 분석으로다가 보는 게 거리, 길이, 속도 뭐 이런 것들이지 않습니까? 기본적으로. 그쵸? 그렇기 때문에 바로 딱 알 수가 있어요. 3번 스트로크 길이, 그죠? 길이가 나왔죠. 4번 추진 속도 분석, 속도. 그쵸? 그래서 2, 3, 4번은 운동학적 분석에 해당이 되는데 1번은 운동역학적 분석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1번의 정답은 1번이 됩니다. 제 책 보시면은 75페이지에 반영이 되어 있죠. 2번 보시겠습니다. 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단위는 미터 per second이다. 힘에 대한 그 설명인데 미터 per second는 뭐예요? 속력, 속도 요런 거에 대한 그 단위라고 보셔야 되죠. 그래서 틀린 설명이 되네요. 그래도 밑에도 같이 또 읽어봐야 되죠. 2번 벡터이다. 힘에 대한 그 단위로 벡터 맞죠? 그리고 3번 중력은 힘이다. 그렇죠. 중력, 그죠? 힘력자. 4번 내력과 외력으로 구분할 수가 있다. 그렇죠. 몸 안쪽에서 일어나는 내력과 몸 바깥에서 일어나는 외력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다. 올바른 설명이에요. 그래서 힘에 대한 종류를 잘 알고 계셔야 되고, 제 책 2020년 성피티 책 91페이지에 반영이 되어 있는 내용이죠. 2번의 정답은 1번이 됩니다. 자, 3번 보시겠습니다. 보행 동작에서 지면으로부터 보행자의 발에 가해지는 힘은 1번 근력, 근육의 힘 아니죠. 2번 부력, 물에서 떠오르는 힘 아니죠. 3번 중력, 중력은 뭐 여러분들 다 잘 알고 계신 만유인력이죠. 그 지구에서 땅 바닥 쪽으로 잡아당기는 힘이죠. 이건 아니고 당연히. 4번 지면반력, 그쵸? 여기 이제 ground reaction force라고 되어 있는데 지면 반발력을 의미하는 거죠. 당연히 내가 걸을 때 발에 가해지는 힘은 지면에 의한 그 반발력이라고 보셔야 되죠. 그래서 3번의 정답은 4번이 됩니다. 제 책 91페이지에 반영이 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4번 보기에서 근수축 형태와 기계적 일과의 관계를 설명한 것 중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른 것은? 자, 보기를 보시면 위팔 두 갈래근, 즉 상완 이두근의 신장성 수축은 팔굽 관절에 대해 양의 일을 한다. 니은 위팔 두 갈래근의 단축성 수축은 팔굽 관절에 대해 음의 일을 한다. 디귿 위팔 두 갈래근의 등척성 수축이 팔굽 관절에 대해 한 일은 0이다. 자, 잘 보시면 양의 일이라고 이제 표현을 했는데 보통 concentric contraction을 양의 일이다 라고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즉, 힘이 작용하는 방향과 움직임 방향이 같은 경우를 의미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역의 위팔 두 갈래근의 단축성 수축은 팔굽 관절에 대해서 양의 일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신장성 수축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으니까, 그죠? 잘못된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음의 일이라고 표현하는 거는 당연히 그럼 힘이 작용하는 방향과 움직임 방향이 다른 경우를 의미하는 거죠. 즉, 위팔 두 갈래근의 신장성 수축은 팔굽 관절에 대해 음의 일을 한다. 이렇게 표현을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니은의 표현을 보면 위팔 두 갈래근의 단축성 수축은 이라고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잘못된 표현이 되는 거죠. 틀린 표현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만약에 기역이 올바른 표현이 되려고 하면 위팔 두 갈래근, 즉 상완 이두근의 단축성 수축은 팔굽 관절에 대해 양의 일을 한다. 요렇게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니은은 위팔 두 갈래근의 신장성 수축은 팔굽 관절에 대해 음의 일을 한다. 요런 느낌으로 되어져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디귿을 보면 위팔 두 갈래근의 등척성 수축이 팔굽 관절에 대해 한 일은 0이다 라고 되어 있죠.
힘을 쓴 방향으로의 거리의 변화, 즉 변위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역학적으로 한 일은 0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정확한 정답은 디귿 4번이 됩니다. 제 책 80페이지에 반영이 되어 있는 내용이죠. 5번 충격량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스칼라량이다. 스칼라는 충격량에 해당되는 내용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왜? 스칼라라는 거는 물체가 실제로 이동한 경로인 거리에 대한 물리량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속력이나 거리 이런 거에 대한 그 물리적 표현 방식이라고 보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다. 운동량, 충격량 이런 것들은 크기와 방향을 모두 가지고 있는 벡터량이다 라고 보셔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1번이 옳지 않은 내용인데 밑에도 한번 볼게요. 2번 단위는 킬로그램 미터 per second이다. 그렇죠. 충격량에 대한 그 단위, 운동량에 대한 그 단위. 그죠? 3번 운동량 변화의 원인이 된다. 그렇죠. 충격량은 운동량 변화의 원인이 되죠. 4번 시간에 대한 힘의 곡선을 적분한 값이다. 요렇게 되어 있는데 내용이 되게 좀 어렵게 느껴지실 거예요. 근데 보기에서 봤을 때 이렇게 스칼라량이다 라고 되어 있는 거 1번을 딱 보시면은 이게 정답이다 라는 거를 딱 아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보기에 약간 좀 어렵게 표현되어 있거나 익숙하지 않게 표현이 되어 있는 느낌으로 이렇게 보기가 되어 있으면은 그 전에 가장 정답에 가까운 느낌을 찾아보시는 거, 그것도 문제를 푸실 때의 어떤 방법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5번의 정답은 1번이 됩니다. 제 책 92페이지에 반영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자, 6번 신체 관절의 움직임 자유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신체 관절에 대한 내용도 잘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하는 기본적인 내용에 속합니다. 반드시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우리가 운동할 때 각 관절에 대한 자유도, 움직임이 어떻게 몇 방향으로 일어나는지 이러한 것들을 모르면은 운동 동작에 있어서 무리한 동작을 하게 되거나 다치게끔 만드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단 말이죠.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러한 내용이에요. 1번 절구관절.
Ball and socket joint라고 이제 표현하는 절구공이 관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shoulder joint, 어깨 관절과 고관절, 이런 hip joint, 이러한 부분들이 대표적인 절구공이 관절이죠. 빙빙 이렇게 360도 돌아갈 수 있는 움직임 자유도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자유도는 3이다. 3축 관절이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6번에 정확하게 1번이 정답인데 밑에도 한번 같이 보실게요. 2번 타원관절이라고 되어 있죠. 타원관절의 움직임 자유도는 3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로 타원관절의 움직임 자유도는 2라고 보시면 됩니다. 2축 관절이다. 이렇게. 자, 3번 경첩관절의 움직임 자유도는 어때요? 힌지 조인트니까 경첩관절 1이죠. 1. 1축 관절이다. 이렇게 되어야 되는 겁니다. 한쪽 방향으로밖에 움직일 수가 없다. 반대쪽으로 하면은 암바 걸린다. 이렇게 꺾이는 거죠. 그래서 상해의 위험이 굉장히 커지는 그러한 관절이에요. 팔꿈치 관절, 그죠? 대표적으로 무릎 관절, 이런 게 경첩 관절에 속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4번 중쇠 관절의 움직임 자유도는 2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니죠. 이 pivot joint는 1축 관절이에요. 그래서 자유도는 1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6번의 정답은 1번이 됩니다. 제 책 81페이지에 반영이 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7번 3종 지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팔꿈치 굽힘, 즉 굴곡을 의미하는 거예요. Elbow flexion 하는 동작. 이 동작은 3종지뢰의 특성으로 이해할 수가 있다. 그렇죠. 3종지뢰의 특성이 뭐예요? 대표적인 특성. 3종지뢰는 그 받침점, 즉 회전축을 기준으로 저항점 위치가 힘점의 위치보다 항상 더 멀죠. 그게 3종지뢰의 특징이고 그에 해당이 되는 내용이 1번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2번 받침점을 기준으로 저항점 위치가 힘점의 위치보다 더 멀다. 그쵸? 방금 제가 설명한 그 내용이죠. 3번 관절의 평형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저항력보다 더 큰 근력이 요구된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1종 지뢰, 2종 지뢰, 3종 지뢰 이렇게 지뢰의 그 종류가 있을 때 지뢰에 대한 그 특성을 잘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지금 7번 문제에서 2번 보기에 해당하는 내용 있죠? 저러한 느낌으로 알고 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4번 기계적 확대율은 1보다 크다. 이렇게 되어 있죠. 기계적 확대율이라는 게 뭐냐? 여러분들 이제 이런 단어가 또 이제 생소하실 수 있으니까, 기계적 확대율은 지렛대의 힘의 확대율을 말하는 거예요. 즉 저항팔에 대한 힘팔의 길이 비율을 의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기계적 확대율, 즉 역학적 이점은 힘팔 나누기 저항팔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딱 나누어서 구해보면 이 3종지례에 속하는 경우는 대부분 당연히 1보다 항상 작게 나오게 됩니다. 즉 역학적 이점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즉 역학적 이점은 1보다 항상 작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7번의 정답은 4번이 됩니다. 제 책 86페이지에 반영이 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8번 근전도 신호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양과 음의 값을 모두 가지고 있다. 그렇죠. 근전도는 기본적으로 양과 음의 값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옳은 설명이 바로 나왔죠. 밑에 그래도 읽어봐야죠. 2번 신호의 분석을 통해 관절 각도를 측정할 수 있다. 신호 분석을 통해서 관절 각도를 측정할 수가 없죠. 미세한 전류를 인체에 흘려가지고 힘에 대해서 분석하는 게 근전도니까. 그쵸? 관절에 대한 각도, 뭐 속도, 뭐 길이 이런 식으로 운동학적 그 변인들을 측정하거나 할 수는 없습니다. 그쵸? 3번 측정 시간을 곱한 값을 선형 포락선이라고 한다. 근전도 신호에서 측정된 값 그 자체를 선형 포락선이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측정 시간을 곱한 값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 3번의 설명은 틀린 표현이 됩니다. 4번 진폭과 근력과의 관계는 근육의 수축 형태와 상관이 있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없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쵸? 이제 근전도는 그 미세한 전류를 증폭시켜서 근육의 활성 정도를 이제 기록하는 그런 거죠. 그래서 진폭과 근력과의 관계는 근육의 수축 형태와 당연히 관련이 있다, 상관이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된다. 그래서 8번의 정답은 1번이 됩니다. 제 책 98페이지에 반영이 되어 있는 내용이죠. 9번 보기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보기를 보시면 이 그래프를 잘 보셔야 됩니다.
1번 가 구간의 가속도는 증가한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위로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죠. 그래서 이제 가속도가 증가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 가속도가 헷갈릴 수밖에 없는 게 등가속도도 있고 등속도도 있고 같은 의미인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다른 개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등가속도, 등속도 이런 표현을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계셔야지만 풀 수 있는 그러한 문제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가 구간에 있는 저 모습은, 저 그래프 모양은 가속도, 즉 속도가 막 되게 증가한 것처럼 보여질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속도가 단위 시간에 따라 일정하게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가속도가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단위 시간에 따라 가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는 등가속도 운동이다 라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저 시간하고 속도를 이렇게 기준으로 해갖고 봤을 때 일정하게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캐치할 수 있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2번 나구간의 가속도는 1m/s의 제곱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나 구간의 가속도를 이제 계산을 해 봅시다. 자, 속도 보시면 이게 가속도를 구하는 그 공식이 있죠. 나중 속도 빼기 처음 속도 나누기 시간으로 가속도를 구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11 빼기 11 나누기 시간 7, 그쵸? 이렇게 해서 구해보면 11 빼기 11은 0이니까, 그쵸? 0 나누기 7 해봐야 0이죠. 0m/s의 제곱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틀린 표현이고. 3번 가구간의 가속도가 나구간의 가속도보다 크다. 이게 정확한 표현이죠. 쉽게 표현하면 가구간은 속도가 단위 시간에 따라 일정하게 증가하기 때문에 등가속도 운동이다 라고 보셔야 되는 거고, 나구간은 속도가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는 등속도 운동이다. 다시, 나구간은 그냥 가만히 정지한 상태가 아니고 가속도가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는 등속도 운동 상태다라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가구간이 나구간보다 가속도가 더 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4번 나구간은 정지한 상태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그래프 모양으로 봤을 때는 뭔가 그냥 일정해 보이니까 멈춰져 있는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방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등속도 운동 상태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썰매를 누가 빙판 위에서 뒤에서 아빠가 확 밀어줬을 때 딸이 썰매를 타고 있어요. 썰매가 쭉 앞으로 그냥 빙판 위에 미끄러져서 쭉 나가지는 그러한 느낌이죠. 그러한 상태로 쭉 좀 어느 정도 유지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등속도라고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힘을 계속 쓰고 있는 게 아닌데 아빠가 계속 밀고 있는 게 아니라 한번 빵 밀어가지고 냅뒀을 때 쭉 미끌려져서 나가지는 상태. 그게 등속도 운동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9번의 정답은 3번이 됩니다. 제 책 87, 88페이지에 반영이 되어 있는 내용이에요.